2020년 12월 4일 금요일입니다. 네, 지금 내가 안 찍으려고 그랬어요, 동영상을. 근데 남편도 나만큼 부었어요. 오늘 아침에 보니까. 이제 남편까지 이제 이것들이 손댄다는 건데 지금 눈이 빨개요. 이 정도는 맨날 일상사니까 찍지 않거든요. 눈이 안 떠질 때는 찍어요. 근데 지금 눈이 지금 너무 아파요. 지금 이렇게 얼굴이 지금 이쪽에는 이렇게 바로 머리 위에 등이 있어요. 어디 있지? 머리 위에 등이 있는 상태로 찍은 거예요. 이거 지금 등 바로 밑에서 찍는 거예요. 눈이 충혈됐어요. 눈이 충혈됐고 그 남편도 이 정도 부었어요, 지금. 남편 자는 방도 수시로 가봐야 된다는 얘기예요, 이제. 눈이 지금 충혈돼 있고 이 공기가 지금 굉장히 안 좋아요. 휘발가스가 지금 딱 뒤덮여가지고 어제 밤에 자다가 기침을 많이 했어요. 깊은 잠을 못 잤어요. 밤에 어제 저녁에 계속 가스가 고통스럽고 계속 기침하고 자면서 방구 끼고 기침하고 방구도 일상사예요. 지금 이거 그리고 오늘 아침에 똥을 엄청 많이 쌌어요. 남편하고 나하고 둘이 동시에 쌌어요. 오늘 이제 똥 싸는 가스를 갖다 집어넣은 거예요, 집안에. 근데 그거는 똥 싸는 거는 아무 느낌도 없어요. 그냥 갑자기 그냥 나와버려요. 똥 나온다 이런 느낌도 없고 그냥 싸요. 그러니까는 바로 얼른 뛰어가야 돼. 똥이 마려우면 얼른 뛰어가야 돼. 그래서 남편하고 나하고 둘이 동시에 갔어요. 남편이 먼저 가고 그 다음에, 그러니까 남편이 지금 똥 싸는 거에 나보다도 더 예민해진 것 같아요. 나보다 먼저 들어가요. 남편도 지금 많이 망가져요. 그러니까 내가 얘기했죠. 죽는 거는 나보다 남편이 먼저 죽을 것 같다고. 이게 냄새가 없기 때문에 남편은 지금 방치하고서 지내는 거예요. 근데 나는 혀로 신호가 오니까 얘네는 나한테 표적가스질하거든요. 나한테만. 그러니까 내가 굉장히 심해요. 그러니까 남편은 못 느끼고 냄새가 없으니까 모르는데 이상하다는 건 알아요. 굉장히 심할 때 그런데 주황색 가루 같은 거 그런 건 남편도 피해요. 편하게 갖고 놀아요. 지금 부채질하고 있어요. 이게 창문 열어놓은 데, 유일하게 창문 열어놓는 데거든요. 여기 내가 자는데. 다 위에는 다 막아버리고 선풍기 하나만 딱 놓고 그 자리만 열어놔요. 선풍기 있는 자리만. 나머지는 다 막아버렸어요. 그러니까 심하면 이제 여기다 이렇게 부채질을 해요. 그래서 이제 그것도 알아요. 이렇게 선풍기 이제 밖에서 바람이 역풍이 들어오면 선풍기가 못 이겨요. 그러면 이게 바람이 안으로 들어오면서 선풍기한테서 그 소리가 나요. 역풍 소리가. 그럼 이제 내가 이걸 들고 있다가 바로바로 붙여버리면 이제 얘 이제 뿔따고 나요. 그러면 얘가 뿔따고 나면 이제 두통가스 갖다 집어넣어 버려요. 머리 아프게. 이게 부채입니다. 보이는 게. 너무너무 불편하고 너무너무 힘들어요. 여기 사는 게 너무너무 힘들어요. 위생적이지도 못하고 물도 못 써. 공기도 못 마셔. 변기도 못 써. 변기도 그렇게 텅텅 소리가 나서 나는 그게 무슨 소리지? 그냥 별로 무관심했어요. 얘네들은 맨날 다반사니까 소리 나는 게 계속 나요. 텅 소리 나고 건물 치는 소리 알거든요. 그건 좀 둔탁해. 근데 이제 어제 이제 내가 아, 이게 화장실에서 나는 소리였구나. 그동안 이 소리가. 그거 이제 어제 발견했어요. 근데 그동안 살면서 그냥 무심코 별로 의식 안 했으니까 얘네는 어딘가 두들기고 가스 또 넣는 거지 이렇게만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아주 아주 악랄해요, 얘네들은. 갖고 그건 이제 나는 설마 신경가스까지는 생각을 못 했는데 그것도 해요. 갑자기 막 아프고 갑자기 이렇게 탁 꺾이고 그리고 막 자다가 막 근육 경련 일어나고 그러니까 신경가스도 손대는 거야. 그러니까 얘네는 할 수 있는 건 다 해요. 그러니까 가스 전문가하고 이게 연결이 돼 있는 거지. 이게 불가능한 일인데. 이제 그러니까 발을 이렇게 소파에 앉아서 오른쪽 발은 밑으로 내려놓거든요. 그러면 오른쪽 발로 다 알아요. 오른쪽 발이 아프고 발목 쪽이 막 찌릿찌릿해요. 찌릿찌릿해요. 바늘로 콕콕콕 쑤시는 것 같은 통증에다가 이렇게 막 지릿지릿하는 거, 전기통하는 것처럼. 지금 남편도 이제 얼굴이 부어서 좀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남편도 이제 손대기 시작했어요, 얘네들이.